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후 세수하고 나면 얼굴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검버섯이라고 하던가요? 뭐 그런 것도 생기는 것 같은데,
처음엔 희미하게 올라온 검버섯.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색깔은 점차 짙어지고 개수도 늘어났다고요.
강사 일을 또 하면서 다른 사람들 앞에 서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흉을 보거나 혹은 저 사람 왜 얼굴이 저럴까 하고 걱정이 되더라고요.
강사인 김우찬 씨, 남들 앞에 서다 보니 외모가 신경 쓰일 수밖에 없다는데요. 한편 화장을 하지 않으면 밖에 나가기가 꺼려진다는 조순봉 씨도 심한 검버섯이 고민입니다.
이게 화장하면은 여기 깨끗하게 덮어줘야 되는데 시커먼 게 안 가리죠.
언뜻 보기에도 얼굴 곳곳을 덮은 검버섯. 시간이 지날수록 색깔도 짙어져 거울 보는 것조차 스트레스인데요.
속상하지. 속상한 거야. 말할 수도 없지 뭐.
두 분의 피부 진단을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김우찬 씨 같은 경우는 지루성 각화증이 얼굴 전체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조순봉 씨 같은 경우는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요. 오랜 기간에 진행된 상태입니다. 약간 돌출된 형태의 검버섯도 있는 등 아주 다양한 형태의 검버섯이 심하게 얼굴 전체적으로 있는 상태입니다.
검버섯 치료에는 해당 부위를 제거하는 레이저가 사용되는데요.
일반적인 검버섯 같은 경우 굉장히 두꺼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은 이 탄산가스 레이저라는 CO2 베이스의 레이저가 있는데 그걸로 일일이 그걸 태워버리는 거죠.
치료가 끝난 조순봉 씨, 이전과 비교해보니 검버섯이 깨끗하게 제거됐는데요. 김우찬 씨도 얼굴 양옆으로 고민이던 검버섯이 사라졌는데 어떠신가요?
거울을 보니까 얼굴이 맑아져가지고, 얼굴이 맑아지면 마음도 맑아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기분이 좋아지네요.
앞으로 선크림도 바르고 화장도 잘하고 이제 댕길게요.